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시작하게 된 마음정화티비예요. 저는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요. 공연장에서 관객분들을 만나고 있어요. 그리고 취미활동으로 꾸준히 책 읽기를 해왔는데요. 책을 통해서 많은 위로와 격려, 그리고 스스로 성장을 해왔다고 생각하니까 점점 더 좋은 내용이나 책, 그리고 관련된 저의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북콘서트를 꿈꿨었는데 이런저런 제약에 부딪혀 때가 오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으로 책을 조금 읽어드릴 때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때는 지금부터구나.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벗어나서 이곳에서 이렇게 목소리와 영상을 통해서요. 앞으로 마음이 정화되는 이야기를 담을게요. <laughs> 아, 이게 이렇게 저절로 이야기하게 되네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laughs> 그럼 첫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laughs> 제가 여러분과 처음으로 나누고 싶은 책은요. 세상에는 네모가 너무 많아 입니다. 이 책을 첫 번째 마음정화 영상에 소개하는 이유는 여기 적혀 있어요. 작년 하반기 동안 제 마음에 품고 시시때때로 읊어보았던 구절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행복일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행복일 것이다. 어떤 분들은 이 말이 어, 오그라들어, 어, 쑥스러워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참 좋더라고요. 우리가 태어난 목적이 행복이니까 언제 어디서든 행복을 선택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우린 언제 어디서든 행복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야기를 할수록 좋더라고요. 눈으로 읽고 입으로 읊고 샤워하면서 출근하면서 틈틈이 계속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행복일 것이다. 내가 태어난 목적은 행복이다. 사실 이 문구가 이 책을 소개하거나 대표하는 문구는 아니지만 이 책을 다 읽고 탁 덮었을 때 제 마음에 남은 한 구절이었거든요.
이 책을 처음 만난 날에 그 어떤 제 주변의 분위기가 그대로 생각이 나요. 비 오는 날 버스 뒷자리에 앉아서 책을 읽기 시작했거든요. 도서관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그 버스 바퀴 부분에 이렇게 조금 한 단 높은 곳 있죠. 거기에 이렇게 웅크리고 책을 폈는데 책의 프롤로그부터 확 빠져들면서 작가님의 마음으로 훅 와닿은 거죠. 물론 저는 감정이입을 금방 하는 편이어서 어, 감정 전달이 잘 되면 이렇게 눈물도 잘 나는 편인데 아마 엄남미 작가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나 봐요. 작가님은 두 아이의 엄마이자 어, 둘째가 다섯 살에 겪은 사고로 건강한 두 다리가 아닌 휠체어로 세상을 만나야 하는 상황에 있어요. 그 상황 속에서 사랑으로 가족들을 지켜가고 아이에게 위로를 받는 어머니예요. 제가 울컥했던 건, 어, 그녀가 써내려간 상황이 슬퍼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예요. 그 상황 속에서도 행복을 선택하면서 꿋꿋하게 살아가는 그 기쁨이, 그 생명력이 제 마음에 닿아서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어, 조금 읽어드릴게요. 도전을 하지 않으면 아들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지 못할 것 같아 아들을 강하게 키우기 위해 산에도 가고 계단이 없는 곳에서도 휠체어를 들고 아들을 안고 올라간다. 사실 나도 사람인지라 이런 상황에 원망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금방 잊어버리고서 어떤 일이 있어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자고 엄마라는 이름으로 강하게 다짐한다. 남들보다 더 느리고 불편하지만 그런 걸 절대 비교의 대상으로 삼지 않으련다. 세상에는 조금 다를 뿐 어떻게 가는 것이 정답인지는 아무도 모른다. 저는 제가 괴로웠던 일들을 떠올려보면 아마 있는 그대로의 현상보다는 거기에 따르는 나의 불안과 걱정, 감정들을, 부정적인 것들을 더 많이 갖다 붙여서 사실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어떤 일이던 남이 생각하는 것이건 뭐 그런 것들을 갖다 붙여서 저를 더 괴롭게 만들고 불평하고 그런 것들이 습관이 된 게 아닌지 돌아봤어요. 여기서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금방 잊어버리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대로를 받아들이자고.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있는 그대로, 내게 주어진 이 상황 그대로를 바라보는 힘을 가지자. <laughs> 어때요? 여러분은 어떻게 자신의 삶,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시나요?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건, 어, 다른 사람의 일일 땐 오히려 조금 더 객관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잘 되는데 내가 그 속에 들어가 있을 땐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뭐가 뭔지. 오히려 현상보단 감정에 많이 치우치면서 더 나를 힘들게 하는 건 아닌지. 여러분들도 어떤 일에 그런 두려움, 불안감, 걱정들을 다 물리치고 있는 일 그대로를 받아들이기로 해요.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있는 그대로. 어, 그리고 음, 우리 주인공 아들 재혁이의 이야기를 읽어드릴게요. 어머니가 재혁이를 바라보면서 쓰신 문구죠. 감정이 따뜻했다 식었다 반복했더니 차가운 쪽으로 많이 치우쳤다. 감정이 롤러코스터처럼 요동치는 날들이 많았다. 하지만 지금은 그러지 않으려 애쓴다. 감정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미래에 대해 불안해하고 방황하고 걱정하고 비판한다면 아들의 삶에도 분명 영향이 미칠 것이다.
하루는 이십사 시간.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다. 재혁이는 휠체어를 타고 다니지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 중이다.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매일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가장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 행복을 찾아 바로 실천하는 아이를 보면서 많이 배운다. 엄마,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건 난데 이유는 나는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기 때문이야. 나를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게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면 사람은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다고 한다. <laughs> 어떠세요, 여러분? 이 아이가 너무너무 대단하고 사랑스럽지 않나요? 엄마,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건 난데 이유는 나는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기 때문이야. 이 아이가 얼마나 음, 많은 생각들을 했을까요? 휠체어에 앉아서도 엄마, 내가 가장 세상에서 행복한 사람이야. 왜냐면 난 나를 가장 사랑하니까. 이렇게 말하는 재혁이를 보면서 내가 정말 건강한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용기를 낼 수 있어야 하는데 아, 너무 가지지 못한 것들을 욕심부리고 불평불만하는 내가 있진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나도 나를 많이 사랑해서 아, 더 행복해지고 싶다. 아, 더 행복해야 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내가 내 행복을 찾아야겠다라는 의지가 불끈불끈 생겼어요. 밖에서 어떤 행복을 만들어지길 바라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내가 그렇게 나를 사랑하면서 만들고 싶어지더라고요. 이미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기 때문에 행복을 가지고 있고, 어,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또 더, 더 행복하고 싶고 내 안에 잠재력을 키워가고 아, 매일매일이 기대되는 날들을 보냈거든요. 이 책을 읽고 또 한동안은요. 그러다가 또 조금, 어, 그 마인드를 까먹고 있었는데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다시 그때의 그 느낌이 다시 마음에 새록새록 올라와요. 음, 조금만 더 읽어드릴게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없다. 그것이 보통 사람의 삶이다. 특별한 삶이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내가 특별하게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가며 의미를 부여하는 것일 뿐이다. 저는 의미 부여하는 걸 잘해요. <laughs> 좋아해요. 예전에는 어, 슬픈 일이나 힘든 일에도 의미 부여를 굉장히 했어요. 근데 그건 좋은 쪽으로 아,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러니까 그렇지. 내가 이랬으니까 그렇지. 아, 역시 난 여기까지인가 봐. 안 될 건가 봐. 그러는 시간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좋은 일에 나한테 힘을 주고 나한테 메시지가 되고 내가 더 cheer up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의미 부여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작은 걸 선택해도 내가 더 기쁜 선택을 하더라고요. 왜냐면 그거에 의미를 부여해야 하니까. 아, 이거 나한테 특별하니까. 아, 이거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니까. 아, 이거 누가 나한테 힘내라고 준 거니까. 아, 이거 때문에 좋은 사람을 만났으니까. 이런 식으로 제 삶도 평범해요. <laughs> 평범한 삶인데 막 더 특별한 이유를 제가 부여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수록 더 제가 행복하더라고요. 와, 난 진짜 특별하구나 라고 믿게 돼요. 그런 것이 행복인 것 같아요. 어떤 불평불만 없는 평안한 상태. 누구를 더 부러워하지 않고 어떤 게 없다고 생각하지 않고 와, 내가 이렇게 많이 감사한 것들을 가졌구나. <laughs> 여러분은 오늘 하루 중에 어떤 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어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으니까 아, 내가 행복하려고 오늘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결해서 읽어드릴게요.
하루가 기적이다. 남들이 이루지 못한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 있기 때문이다. 이 삶의 호흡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다. 자신이 숨을 쉬어야 한다. 멀쩡한 영혼은 가짜라고 한다. 아픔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없고 평범하게 사는 것 같이 보이는 사람도 내면을 들여다보면 상처투성이다. 이런 아픔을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아픔이 공부가 될 수 있다. 아픔을 자꾸 말하다 보면 더 아파지는 느낌이다. 오히려 아픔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찾아서 잠시 멈춰서 삶이 주는 행복을 들여다봐야 한다. 아픔은 인간을 성장시킨다. 잘 사용하기만 한다면 친구가 될 수도 있다. 잘 타일러서 아픔에게 말을 걸어보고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문제이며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아픔이 질문하게 만든다. <laughs> 하루하루가 기적이래요. 남들이 이루지 못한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이죠. 이게 많이들 쓰는 말이잖아요. 누군가가 굉장히 원하던 하루일 수 있다고. 그 하루가 우리에게는 있어요, 매일. 새롭게. 그러니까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기적이고요. 어떻게 이 하루들을 잘 살아갈지, 슬기롭게 살아갈지 생각해보고 어려운 일이 있다면 그 아픔 가운데서도 내가 어디를 향해서 가야 될까? 이렇게 잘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고 어디로 가는지 그 길들을 찬찬히 찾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이 책은요, 저자의 인쇄 전액이 홀트 아동 복지회에 기부되는 도네이션 북이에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제가 소개한 것 외에도 더 궁금하시다면 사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 그리고 책을 읽는 유튜버를 시작한다고 했더니, 음, 염려, 걱정, 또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께서 아, 저작권 문제로 책을 읽는 건 조금, 어, 어, 저작권에 위반될 수 있어요 라고 알려주셔서, 어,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이 출판사인 책들의 정원에 문의를 드렸어요. 제가 마음정화 티비라는 채널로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조금 읽어드리고 소개를 해도 되겠냐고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고요. 어, 이 방송을 혹시 나중에 또 찾아보실 수 있잖아요. <laughs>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한테 너무너무 행복에 대해서 삶의 행복을 선택하자, 이 말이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됐던 작년이었어요. 사람과도 인연이 있지만 책과도 인연이 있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 책의 엄남미 작가님과 아들 재혁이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이야기가 정말 마음에 꽉 와닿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 혼란스러울 때, 내가 불안하거나 외로울 때 이제 주문처럼 외우는 한 줄이거든요. 우리가 태어난 목적은 행복일 것이다. 슬퍼하는 친구가 있더라도 따뜻한 눈동자로 바라보면서 마음속으로 그렇게 바라주고 또는 이야기를 해줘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 너무 슬퍼하지 마. 이런 일이 있고 이렇게 속상하지만 네가 태어난 목적은 행복이야. 넌 진짜 행복할 거야. 라고 얘기해주면 신기하죠. 다들 울어요. <laughs> 근데 그 말을 할 때 이미 제 눈도 촉촉해요. 그 상대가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거가 느껴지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아, 너는 충분히 더 행복하고 지금도 행복한데 네가 마음 아파하는 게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 행복했으면 좋겠다. 넌 지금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어요. 어, 이 영상을 언제 보실진 모르겠지만 출근길에 아니면 하루에 중간중간 이동하는 시간, 어, 오늘 업로드를 밤에 하니까 자기 전에 들으시는 분들 다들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듣는 것도 좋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도 좋은데요. 오그라들지만 쑥스럽지만 내 목소리로 나한테 얘기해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아니면 이렇게 종이에 다이어리에 쓰셔도 좋아요. 메모지에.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행복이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행복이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laughs> 제가 오늘 밤 축복합니다.